안녕하세요. 선한사주입니다. 예, 오늘은 신금일주의 출생계절별 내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신금일주에 있어서 경자년은 겁재운이 온 거죠. 네, 겁재운이 와서 겁재와 재를 가지고 분탈할 일이 좀 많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천간에 비겁이 올 때는 돈관계나 어떤 사업에 있어서 재테크에 있어서 상당히 보수적으로 방향을 잡는 게 많이 도움이 될 듯 하고요. 군겁쟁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을 너무 많이 믿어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의심은 좋지 않지만 이런 합리적인 의심은 큰 어떤 재앙을 막아줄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신금은 일단은 이제 해수를 가장 좋아하고요. 천간의 임수죠. 그죠? 해수를 좋아하고, 자수는 이제 천간으로 보면 이제 계수에 해당되고, 신금은 이제 1순위는 이제 임수를 좋아하고 2순위로는 이제 계수를 좋아하지만 글자상으로는 이제 임수가 더 잘 맞기 때문에 경자년의 이 자수 계수는 아주 좋아하는 그런 물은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네, 신금도 금이기 때문에 금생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자년에 신금일주들도 아주 뜨겁고 좋아하는 그런 신금일주 이외에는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죠. 특히나 군겁쟁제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신해일주, 보기만 해도 경자년에 좀 깝깝하죠? <laughs> 예. 그죠? 천간에는 비겁, 겁재고, 지지에도 이제 식상 성분이 이렇게 혼잡이 됐어요. 네. 그러면 비겁과 식상, 그러면은 식상의 힘도 엄청 세지는 거죠. 비겁이 강해지면 식상의 힘이 강해진다. 식상의 힘이 강해지면 관을 치고요.
그 다음에 재가 식상이 재를 생하기 때문에 재는 좀 불어나는 경향이 있지만 천간이 비겁으로 왔기 때문에 그 과정이 험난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금의 세력이 커졌기 때문에 토의 설기도 좀 커 보이지요. 그쵸? 인성의 설기가 좀 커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서상의 문제나 뭐 인성의 문제가 좀 생길 수 있겠죠. 인성은 또 우더른을 말하기도 해요. 예. 그러면 일단은 경자년은 무조건 봄, 여름생은 괜찮고 가을, 겨울생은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월부터 미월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인월은 인해한 목이 돼서 네, 목기운이 오면은 좋아지죠. 예, 수기도 설기가 좀 되고요. 인월 좋고, 그 다음 묘, 해묘, 예, 이 수기가 목으로 빨리고, 예, 그렇기 때문에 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진은 무조건 안 좋다 그랬죠? 네. 신자진, 지지의 신자진을 가진 일지들은 경자년에 아주 안 좋을 것입니다. 나머지 화기가 택천에 있을 때는 상관이 없겠지만요. 그 다음에 사의 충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는 오의 합이 되면서 좋아지죠. 오의 합 목으로 되면서 수기도 설기가 되고, 예, 조후도 맞춰지는 역할이 돼서 5월달 좋고요. 그 다음에 미도 좋지요. 해미 목국이 형성이 되고 미토가 이 차갑고 습한, 예, 조후를 다 해결해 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가을, 겨울은 좋을 게 없습니다. 술토가 와도 술에 천문이 걸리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신축. 신축도 아이고 동토 위에 이제 신금이니까 굉장히 좀 예민하고 날카로워 보이죠. 네, 굉장히 얼어있는 서리? 예, 땅에 얼어있는 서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지금 자수까지 더해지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신축도 인월이면은 꽝꽝 얼어있는 축토를 조금 극하면서 목이 자라나고, 그러면 이제 축토가 조금씩 약간 설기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인월도 아주 나쁠 것 같지 않고, 인월 자체에 지장간에 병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묘월에, 그죠? 묘월에, 묘도 습한 계절이죠. 네, 묘도 그닥 좋지 않고요. 자묘 형살도 멀어지고요. 그 다음에 진은 무조건 안 좋고요. 사축, 좋아야 하는 화기가 금으로 변해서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오, 축오 원진은 벌어지지만 조후를 해결해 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미, 축미충은 벌어지지만 조후가 해결되기 때문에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좋다고 말하는 건 여기서 뭐 세모 정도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신묘, 이것도 봄, 가을은 다, 아니, 가을, 겨울은 다 안 좋고요. 물론 천간에 병정화가 있고 지지의 나머지 화와 조토가 발달해서 무지 뜨거운 신금일 경우에는 좋습니다. 경자년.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일단은 않을 경우를 지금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신묘. 그러면은 인월이면은 인묘에 목기운이 강해지면서 이 수기운을 좀 설해주니까 뭐 괜찮습니다. 그 다음 묘 자체는 자묘 형살도 벌어지고 습한 글자고 습한 월이기 때문에 뭐 별로 좋을 것 같지 않고요. 진은 무조건 안 좋고요. 그 다음에 사 괜찮겠죠? 네, 묘목도 잘 자라고, 네, 그 다음에 5월도 괜찮죠. 묘파가 벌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조후가 맞춰지기 때문에 뭐 여기서 좋다라고 말하는 거는 한 세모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묘미합 너무 좋죠? 네. 그 다음에 신금일주, 신사, 예, 신사. 일단은 화기, 사미.
이 두 개가 그러면 신금일주 중에 경자년에는 가장 유리한 일주겠고요. 그쵸? 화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습하고 조한 거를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일주고요. 뭐 경자년에는 그동안 너무 뜨거워서 문제였던 신금들은 다 날아갈 수 있는, 너무너무 날아다닐 수 있는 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심지어 신사, 신미라고 해도 옆에 사오미 글자를 가지고 있어도 경자년에는 무리가 없을 정도로 경자년은 아주 습하고 추운 글자입니다. 네. 인사형 안 되겠죠? 그 다음 묘, 사묘 괜찮죠? 자묘형은 벌어지겠지만 그 다음에 임묘, 진 안 좋죠? 그 다음 사, 사사 뭐 연속으로 와서 뭐 안 좋을 것 같지만 그래도 조상으로는 괜찮아요. 세모, 사사, 사오 좋죠? 사미 괜찮죠? 예. 나머지 가을, 겨울은 좋지 않습니다. 술토가 온다고 해도 사술 원진이 있기 때문에 조토인데도 좋지 않아요. 유일하게 좋을 수 있는 가을 글자가 술인데 술과 사술 원진이 벌어지거나 진술충이 벌어질 때는 술토를 제대로 조토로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불리한 구조가 되겠죠. 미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미 규모는 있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그 다음 묘, 묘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진, 안 좋죠. 자진합, 그쵸? 그래도 미토는 그 수기를 그래도 감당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가 너무 습한 글자만 있지 않으면 신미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나마 다 괜찮을 수 있는 유일한 일주예요. 네. 천간에 병정화가 있다면이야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괜찮을 수 있는 유일한 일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천간에 병정화가 있으면 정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좋습니다. 신미일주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병정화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봄, 여름이 좋겠죠. 가을, 겨울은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불리하겠죠. 네. 그 다음에 신유. 네. 아유, 간여지동이죠. 네. 간여지동에 엄청나게 예민하고 엄청나게 까칠하고, 그런데 제가 저번 신금일주에서 잘못 말한 게 있는데, 예, 김태희 씨 일주가 신유일주가 아니라 신축일주였을 거예요. 제가 실수했었던 것 같아요. 네, 신축일주였던 걸로 기억하고요. 예. 신유일주도 이제 군겁쟁제는 피할 수 없고 지지에서는 자유귀문이 오니까 신유일주는 상당히 불리한 일주죠. 그쵸? 경자년에. 그 다음에 일단은 신유일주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이제 술을 좋아하지만, 네, 그래도 자칫하면은 조후가 너무 상실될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경자년에는 화와 조토가 발달되지 않는 신유일주는 목기운이나 화기운이 와야지만 좋은 일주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인월은 인유원진이라 안 좋고, 그 다음에 묘유충이라 안 좋고, 아이고 여러모로 안 좋네요. 진도 안 좋고요. 신유일주는 목을, 그러니까 봄을 제대로 못 써먹는 일주네요. 그 다음에 그리고 신유일주는 목이 용신이라면 목을 제대로 못 써먹는 일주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사유합으로 또 아이고 금으로 변해서 사도 안 되고요. 오는 괜찮고요. 그 다음에 미 좋죠. 그죠? 오와 미만 쓸 수 있는, 5월달과 미월만 쓸 수 있는 일주입니다. 술도 가을 기운이 너무 강해져서 네, 안 좋고요. 수기를 빨아주는 데는 좋지만, 예, 술토 자체도 화기가 많이 있는 그런 술토는 아니기 때문에, 예, 가을 기운이 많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고요. 신유일주가 이 신금일주 중에는 가장 경자년에 좀 불리한 일주로 보이네요. 신해일주도 마찬가지고 신축 뭐 다 그렇기는 하죠. 예, 다 그렇기는 하지만 신유일주가 특히나 좀 더 불리한 일주가 되겠네요. 안타깝네요. 그렇지만 천간에 병정화가 있고, 네, 천간에 병정화가 있고 나머지가, 예, 화와 조토로 이루어져 있다면 그나마, 예, 불행 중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점점 이제 그 비슷한 패턴으로 가기 때문에 설명할 것들이 이제 보충 설명이 별로 많이 필요 없고 반복되는 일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강의할 내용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많이 느셨죠? 네. 그래서 사실 이쯤 되면은 뭐 내일 강의, 내일 모레 강의 정도는 뭐 안 봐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그래도 또 모르는 거 하나라도 더 들을 수 있다면 다음 강의도 의미는 있겠지요. 네, 내일은 수일주, 임수일주의 계절별 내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